어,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오, 올라온다. 네.
이렇게 이제 구름이 돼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리포터님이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희 기상과학관은 날씨와 기상에 대해서 누구나 쉽게 배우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는 곳입니다.
네.
예, 우리 과학관 비전은 어, 어린 친구들이 미래의 기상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어, 소중한 공간을 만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예.
안녕하세요. 곽포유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여러분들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날씨가 따뜻해진 만큼 이렇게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 오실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나온 이곳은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이라는 곳입니다. 이 기상과학관이 전국에 단 여섯 곳밖에 없는데요. 그중에서 중부권을 대표하는 과학관이라고 합니다. 아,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은 오늘처럼 이렇게 따스한 햇살, 그리고 살랑살랑 부는 바람과 또 구름, 비, 이런 기상과 날씨에 대한 이야기들을 되게 쉽게 배울 수 있는 체험형 과학관이라고 해요. 중부권을 대표하는 만큼 서울과 경기 그리고 충북권에 계신 분들께서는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충주라서요, 관광 명소가 되게 많거든요. 일단 국립충주기상과학관 옆에는 이 연수 자연마당이라는 산책로도 있고요. 그리고 활옥동굴이라든지 중앙탑이나 이런 곳이 정말 정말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과학관과 더불어서 함께 관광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체험형 과학관인 만큼 오늘 저와 함께 둘러보실 곳이 정말 많은데요. 바로 안에 들어가서 저와 함께 체험 즐기러 가보실게요. 고고싱! 네, 드디어 국립충주기상과학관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팀장님의 설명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설명을 도와주신다고 해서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충주기상과학관에서 전시해설과 행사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어, 전시행사팀장 염선봉이라고 합니다.
네. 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팀장님 오늘 설명을 아, 지금 이제 저희가 와 있는 곳이 일단 이 층이더라고요. 이 층부터 또 일 층에 있는 체험관까지 한번 쭉 둘러볼 텐데 어디부터 가면 좋을까요?
네네. 네, 저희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지구본의 요 전시물이 있는데, 네, 저기 보이는 지구 라이브 전시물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음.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전시물은 실시간에 지구의 다양한 대기 환경을 살펴볼 수 있는 어, 지구 라이브 전시물입니다.
네. 오.
여기 앞에 보이는 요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네. 음.
크게 대기, 해양, 대기오염, 미세먼지, 천문과 관련된 내용들을 어, 살펴볼 수 있는데 어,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정도 확인을 해볼까요?
와. 네. 좋아요.
네, 먼저 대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에 있던 화면이랑 좀 변하게 되는데 지금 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뭐 바람, 온도, 상대습도, 강수량, 뭐 기압 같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뭐 우리 온도 한 번만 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오늘 리포터님이 한번 눌러주시면 이제 여름철이기 때문에 북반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온도가 높은 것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하는 온도를 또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와우. 음. 네. 와.
여기 아이들이 가장 인기 많은 이런 어, 부분은 천문 부분에 이제 오로라입니다.
아, 역시.
오로라는 이제 보통 남극과 북극 극지역에서 많이 보이는데 이 극지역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 그렇구나.
요 남극에서 좀 많이 오늘 좀 잘 보이는데 여기 네, 이렇게 초록빛으로 어, 변화된 곳이 있는데 여기 이제 오로라가 발생을 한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와. 아, 저게 오로라가 표현된 거군요. 음. 팀장님, 근데 여기 구름이 절대 생기진 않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떻게 만들까요?
네, 맞죠. 구름은 이제 보통 밖에서 생기니까 여기서 볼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 과학관에서는 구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바로 요 앞에 보이는 구름 만들기 전시물입니다.
어?
우리 과학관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전시물 중에 하나인데 저하고 리포터님하고 함께 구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시작 버튼을 한번 눌러주실 수 있을까요?
좋아요. 구름?
네, 시작 버튼을 누르니까 여기 안에서 하얀 색깔의 이제 수증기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수증기를 저희가 한번 구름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오. 네. 네.
여기 보이는 손바닥 한번 같이 올려주실까요? 하나, 둘, 셋.
짜!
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오, 올라온다. 네. 어.
이렇게 이제 구름이 돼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저기 저 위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 과학관의 자랑, 자랑인 구름 조명등이 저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laughs> 네. 그니까요. 이런 게 있었네요.
네, 다들 모르시는데 여기서 만드시고 위를 살펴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예쁜 구름 조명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 네. 위로 올라가는 거군요.
지금 여기 이제 세트장의 모습이 보이시죠?
우와. 네. 와.
저희가 이렇게 과학관에서 기상캐스터 체험을 시, 진짜로 해볼 수 있도록 이렇게 가상의 공간을 만든 곳이에요.
음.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네, 리포터님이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서울 기온은 이십팔 도, 그리고 충주는 이십칠 도라서요. 굉장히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되게 리포터님 네, 기상캐스터가 돼서 오늘의 날씨를 너무 잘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촬영까지 가능해서 찍은 사진은 저희가 메일 보내기 기능이 있어서 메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오.
네, 여기까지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의 여러 가지 체험들을 좀 쭉 해봤습니다. 이게 또 체험이 여러분 제가 한 것뿐만 아니라 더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오셔가지고 다양한 체험들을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과학관에 이렇게 전시관을 둘러보는 것 말고도 다양한 이런 프로그램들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프로그램. 네네.
전시관을 둘러볼 수 있는 해설 프로그램이 저희 매일 진행되고 있고요.
어.
전시관 해설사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전시물들에 대해서 쏙쏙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는 이런 해설, 단체 해설이 있고요.
오. 네. 네.
해설 말고도 이제 저희 다양한 기상 관련된 저희 체험 교육을 진행하는데요. 체험 교육 같은 경우에도 평일 주말 유아와 초등학생 대상으로 재미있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오.
육 주 프로그램 정기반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와.
정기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분기별로 한 번씩 예정이 되어 있으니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저희 과학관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음. 네, 그러면 이런 프로그램들도 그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다양한 체험거리들도 함께 즐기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설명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저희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의 관장님 모시고서 한번 인터뷰해보겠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이 어떤 곳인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어떤 곳일까요?
예, 음, 저희 기상과학관은 날씨와 기상에 대해서 누구나 쉽게 배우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주는 곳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 과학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시나 체험이 있을까요?
예, 지구 라이브라는 전시물이 있습니다.
오.
어, 지구 모형에다가 실시간으로 기온과 습도, 강수량 등을 표출해 가지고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음.
또 북과 남극의 오로라도 볼 수 있어 가지고 어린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전시물입니다.
음. 오. 그렇다면은 방금 말씀해 주신 게 이제 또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체험형 전시 같은데 다른 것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구름을 만들어보는 구름 만들기 체험이 있고요.
네.
또 태풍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태풍 체험도 있고, 바람과 강수량 재보기 체험, 아, 그리고 날씨 예보도 직접 해보는 나도 예보관 체험이 있습니다.
음. 네. 오, 그럼 나도 예보관 체험에서는 제가 직접 기상캐스터가 될 수 있는 건가요?
기상캐스터가 직접 돼서 직접 일기예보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와. 그리고 제가 소문을 듣기에 이곳이 아이들이랑 방문하기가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우리 과학관은 모든 시설물이 최신식입니다.
네. 최신식.
<laughs> 예, 아이들 눈높이에 맞추어 가지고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네네.
어려운 과학 지식은 해설사 선생님들이 재미있게 얘기해 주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음. 오. 아, 그렇군요. 그냥 이렇게 오감으로 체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이 또 설명까지 더해주셔서 아이들이 확실히 날씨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겠네요.
네, 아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아주 좋아하는군요.
예.
<laughs> 그러면은 어, 우리 관람객들이 여기서 꼭 알아가야 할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과학관 복도 바닥을 보면은 화살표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화살표를 따라 가지고 관람하시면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볼 수가 있고요.
음. 네네.
아, 그리고 복도 한편에 과학관을 상징하는 네 가지 조형물이 있어요.
음,
어, 뭐가 있냐면은 태양을 상징하는 써니, 아, 구름을 상징하는 구름이, 바람을 상징하는 풍이, 빗방울을 상징하는 방울이가 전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 관람도 잘 하시고 조형물 옆에서 사진도 찍고 그러면 좋은 추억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써니, 구름이, 풍이, 오, 네네. 아, 네, 그러면 관장님 혹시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의 비전이 있을까요?
예, 우리 과학관 비전은 어, 어린 친구들이 미래의 기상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어, 소중한 공간을 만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과학관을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에 오시면 날씨와 기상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발걸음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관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정말 다양한 체험형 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이게 수도권, 그리고 충북, 경기권 이쪽 위쪽에 계신 분들께서 찾아오시기 되게 좋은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관장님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저와 함께 이번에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을 쭉 둘러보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재밌었습니다. 제가 다 큰 성인인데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우리 어린 아이들이 풀장에서 공을 던지면서 노는 것도 되게 재밌어 보여서 저도 막 몸을 던지러 가고 싶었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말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 기상캐스터가 될 수 있었던 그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뭔가 간단하게 직업 체험도 좀 해보실 수 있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외출하기 전에 날씨도 항상 보고 나가잖아요. 이렇게 날씨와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여기서 만들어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용 방법이나 이용 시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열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네, 관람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입장 마감 시간이 다섯 시까지니까요. 여러분 다섯 시 전으로는 꼭 들러주셔서 넉넉하게 시간 만들어 두셔서 충분히 많은 체험들 즐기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이곳이 국립과학관이기 때문에 이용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세한 이용료는 밑에 있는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단체 예약 같은 경우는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은 휴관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월요일은 오시면 안 됩니다. 네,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희 댓글 이벤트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댓글들 많이 남겨주셔서 밑에 더보기란에 있는 상품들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국립충주기상과학관에서 곽포유였습니다. 안녕!
재밌었어요. 분무기. 빨대 분무기.
고기압이랑 저기압 배웠어요. 바람을 이용해서 빨대 분무기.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충주기상과학관 체험교사 안민주라고 합니다. 국립충주기상과학관에서 날씨와 관련된 체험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아이들을 매일 만나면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들 수업 너무 좋아하죠. 그리고 어머니, 아버님들도 저의 수업을 듣고 매우 만족해하면서 웃는 얼굴로 과학관을 방문해 주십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바람을 이용한 분무기를 만들었는데요. 친구들이 직접 분무기를 사용해 보면서 바람에 대해서 몸소 느끼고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날씨가 궁금한 친구들 국립충주기상과학관으로 모여라!